자, 오늘 작업은 케이 세븐입니다. 올뉴 케이 세븐이고요. 영천에서 방문해 주셨는데, 자, 카비스BSA 후측방 센서 달았습니다. 자, 지피에스 속도 모듈까지 한 개 다 같이 작업을 하였고요. 자, 좌우에 장애물이 감지가 되면, 자, 이렇게 센서에 불이 들어오면서 부조 알림음 소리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. 자, 백미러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. 자, 백미러 접히는 거 다 정상이고, 자, 미러 한번 움직여 볼게요. 자, 사이드 미러 움직이는입니다. 자, 작업 전에 이런 거 다 확인하고 또 작업을 하고요. 그리고 작업하고 난 후에 사이드 미러가 교환이 되고 나서 움직임 처리가 잘 되는지 이런 것부터 다 확인하고 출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후방을 하면 미러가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. 자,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후진 시 사이드 미러는 내려오진 않고요. 자, 순정처럼 동일하게 작업이 진행된 카비스BSA 후측방 센서입니다. 여기 이렇게 사이드 미러 쪽에서 불이 잘 들어오고요. 자, 센서는 측면에 장착을 하여서 이질감 없이 이렇게 작업을 하였습니다. 자, 측면에 차가 뒤에 붙으면 센서에 불이 들어와 가지고 장애물 감지가 상당히 잘 될 수 있는 위치에 맞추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차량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이고요. 카비스BSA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영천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. 자, 작업 마무리되었습니다.